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요리사입니다. 빵을 잘라주세요. 지금 만들고 있다. 저는 이기 때문에 구독자가 파비 초콜릿이 엄청 많았었어요.
좀,
그래서 먼저 케첩을 뿌려야 된다 했어요.
아, 재밌다.
케첩이 묻어도 괜찮습니다. 케첩을 넣으세요. 그 다음에 이 정도만 하면 돼요. 왜냐면 케첩을 쓸 거니까. 됐어요. 이제 여기다가 치즈를 올립니다. 치즈가 바늘로 잘랐기 때문에 너무 많긴 하지만 그래도 저번에 말한 그 어떤 아저씨가 <laughs> 먹기 때문에 좋습니다. 치즈는 영양이 풍부하기도 해요. 그래서 어, 그 아저씨는 채소를 너무 싫어하는데 딱 한 가지 좋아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바로 토마토요. 토마토 소스랑 토마토 케첩이랑 뭐 토마토 주스랑 토마토 뭐 이런 거 다 좋아해요. 자, 이제 마이메, 마이, 마요네즈 뿌린다.
말투가 똑같네.
됐다. 됐다. 마요네즈 조금 이따 또 쓸 거다. 상추는 너무 음, 짧기 때문에 손으로 찢어서 한 개씩 넣을 겁니다.
좀 치워줘.
누가 먹어요?
알잖아, 아저씨.
아저씨요?
Oh my god. Oh my god.
그 뭐죠?
Oh my god.
고추예요.
햄버거에 고추 들어가요?
고추 들어가요.
여보가 말씀해줘야지. 물어봐야지.
I don't know.
저는 그거 알죠?
끝났어요? 또 있어요?
마요네즈를 여기다가
위에다가요? Why?
어?
그리고 아줌마는
아줌마? I'm 아줌마?
요리를 잘하기 때문에 요, 요리 선수가 돼가지고 심심한 요리에 심심한 요리를 만든 사람이었습니다.
Okay. You know I'm a chef.
하지만 영어를 엄청 잘해요.
Yes, I can.
아빠도 영어 잘해요.
한국 사람이지만 영어를 잘해요.
아빠도 영어 잘해요.
아, 아저씨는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제가 쏙쏙 키우는 맛있는 걸 만들고 있습니다. 햄버거를 만드는 건데 분홍 색깔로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될 겁니다. 이제 이렇게 하고 다시 마요네즈 타임! 이제 마요네즈를
No more. No, no, no.
뿌리고
그만 뿌려라.
됐다. 됐어요. 심, 이제 마요네즈 끝. 이제 다시 케첩 타임! 케첩으로 갑니다. 케첩은 어, 토마토로 만들어졌을 것 모두 다 알죠? 모르는 사람은 잘 보면 돼요. 넘어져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시 만들 수가 있잖아요. 아니, 엄마, 여기다가 해가지고 이거 찍어 먹는 거야.
<laughs>
갑자기 찍어 먹어요?
아, 미치겠다.
햄버거 찍어 먹어야지. 됐다. 이제 마요네즈 타임! 아까
마요네즈 아타임 아까 했는데.
그 타임은 취소였습니다. 제가 이걸 깜빡해가지고 취소를 모르고 해버렸어요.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에요, 마요네즈?
마요네즈는 풍부에 좋기도 하지만 안 좋기도 해요. 마요네즈는 치즈 알죠? 치즈로 만들어졌어요.
마요네즈 치즈로 만들어졌어요?
치즈 색깔이기 때문에 치즈로도 만들었어요. 치즈도 들어간 마이멜로디.
처음 들어봤는데요, 그런 건.
저는 마이멜로디를 좋아하지요.
마이멜로디랑 마요네즈랑 뭔 관계예요?
마가 똑같아요.
아,
그 누가 먹어요?
알잖아.
뭐라.
알전, 안, 아니, 계속 말하는데도 모르네.
아저씨가 생각을 다 지어줘가지고.
그 아저씨가 아빠예요. 그 아저씨가 아빠예요?
맞아요. 저희는 가족이 세, 가족이 세 명인데 심심한 요리는 엄마가 하고, 어, 아, 뭐, 영어를 잘 모르는 사람은 아빠고, 저는요, 어, 금손이고, 어, 요리도 잘하고, 제가, 어, 그거, 구독자 많은 파비 초콜릿을 제가 만든 거예요. 알겠죠? 이제 끝! 파비 초콜릿을 만들기 때문에, 어, 이거를 고추도 찍어서 먹을 수도 있게 할 겁니다.
누가 먹어요?
아니, 계속 말하는데도 몰라, 오빠?
그걸 왜 거기다 심어요?
이제 다시 배추 타임. 배추를 상추로 부르기도 해요.
상추예요.
저는요, 배추랑 상추랑 조금 헷갈리기 때문에 그냥 상추로 말해버렸습니다. 저는 그래서 아무거나 말해요.
너 엄마보다 잘한다.
자연스럽네.
너, 얘가, 야, 너가 요리해, 앞으로. 박찬희의 요리교실.
근데 너 고추 많이 넣는 거 아니에요, 너무?
심심한 요리. 그래도 전 아직 일곱 살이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일 학년 됩니다. 맞죠?
축하해요.
그러니까 햄버거 만들기 자주 할 거예요.
네.
이제 다시, 다시.
끝.
아니야.
자, 만든 사람 한번 먹어봐요.
오케이, 좋다.
나 고추 못 먹어.
그 고추 안 들었잖아.
고추 들었어.
넣었어.
아, 그럼 다른 사람이 먹어야지. <clears throat>
됐다? 이제 끝!
구독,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많이 눌러주시면 돼요. 그 대신 싫어요 누르지 마세요. 여러분 사랑해요. 심심한 요리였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댓글 두, 백, 어, 열 개, 이만 개 넘게 해주세요. 그럼 구독과 댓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